주장의 이용승 학생이 뭐 그래도 리더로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잡고 가지 않겠나. 그다음에 또 신입생들 중, 그러니까 일 학년에서 이 학년들 그 학생들이 좀 기량이 높은 학생들이 있는데 그 학생들이 좀 열심히 한다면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.
Good reason, can't find hope to believe in.
저희가 연대 분석도 많이 해봤고 이번 세 번의 게임을 통해서 저희 느낀 게 많거든요.
우리가 분명히 이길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축하를 받았으면 좋겠다. 대학교 필승, 전승, 압승! 뭐 많이 준비했고 또 힘든 과정을 또 이겨냈고 이 정기전이라는 큰 대회를 앞두고서 많이 고생도 많이 하고 마음도 많이 힘들 건데 그거 좀 힘내고 모두 모든 선수들이 몸 건강히 파이팅하자.
마지막 고연전이라서 이번 고연전은 정말 제일 뜻깊고요. 제일 열심히 준비해서 운동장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일, 이 학번으로서 그러니까 정기전을 처음 임하는데요. 주눅 들지 않고 자신 있게 하겠습니다.
연대!
잠실에서 메모당할 준비해!